어느 게 진짜 이재명 대표의 뜻인지 많은 분들은 이재명 대표가 자기 손으로 병상에 누워서도 또박또박 한 자씩 힘들게 적어놓은 걸 진짜 이재명 대표의 뜻으로 볼지, 저기 대변인이 나와서 그냥 대표 뜻이라고 얘기한 걸 진짜 이재명 대표의 뜻으로 볼지, 어느 쪽이 더 이재명 대표의 뜻으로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은? 특히 그 문자 메시지를 보면요, 화면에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.
예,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
너무 마침표 딱 찍었습니다.
음.
심한 마침표 딱 찍었습니다. 거 아닐까요? 그냥 너무 심한 거 아닐까요가 아니라 한자 한자 힘주어서 너무너무 심하다라고 본인의 뜻을 그냥 자문하는 정도가 아니라 강력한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. 이 문자 메시지에서 보여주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. 하나는 퇴원 결정도 되기 전입니다. 저 문자 메시지가 간 시간을 보면. 그래서 퇴원 결정도 되기 전일 뿐더러 아직 당무에 복귀하기도 힘들다라고 말했던 시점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묻는 게 아니라 부산 쪽에 가서 감사와 이런 걸 해야 되지 않느냐고 다른 대화를 하고 있는 중에 현근택 대변인 얘기는 이재명 대표가 먼저 꺼냅니다. 그러니까 박근혜 당시 전 대표가 이제 피습 사건 있었을 때 제일 먼저 일성으로 대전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였거든요.
예.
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일성은 현근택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 명만 콕 찍어서, 그것도 무슨 뭐 좋은 일 하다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완전히 어 나쁜 짓 하다가 어 걸린 그 사람에 대해서 일성이 나갔다라는 거, 그다음에 당무복귀가 됐다라는 거, 그다음에 가이드라인을 아주 한자 한자 또박또박 지시하고 있다라는 이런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예.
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박원순 그 시장님 사건 때도 피해 호소인이라 언급한 분에 대해서 당에서 아무 말도 없었고, 바로 얼마 전에 암컷이라고 표현했던 최강욱 의원에 대해서도 과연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습니까? 그런데 이번에 더 나아가서 정말 프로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현장에서 일하는 여성에 대한 이런 모욕, 이게 민주당의 현 주소입니까?
예.
그래서 비록 이재명 대표님의 뜻은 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에 담겨 있을지 몰라도 살아있는 민주당을 진정으로 아끼시는 민주당의 당원들과 그리고 당직자들이 있다면 제대로 된 결론 내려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